네, 안녕하세요. 2019년 한화 시스템 시스템 부문 신입사원 김수환이라고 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3주 동안 그룹 연수가 시작되는데 첫날이라서 많이 떨리기도 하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호차 타고 인경원으로 출발할 것 같습니다. 자리 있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앉아보세요.
그래요? 보이시나요? 예, 저는 지금 이제 인경원 숙소 도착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Hlog를 찍고 있는데, 예, 329호 쓰시죠?
아, 네. 네, 맞습니다.
저는 김수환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박세현.
박세현. 악수라도.
네.
네.
안녕하세요.
같이 사요? 괜찮으시네. 네.
네.
특별한 경험보다
때문에 저희
네.
네, 제 고향은 포항이고 이제 포항하면 이제 과메기, 물회.
10월 23일 날 돌잔치인데 뭐 월급 많으시면은 저한테 3만 원씩만 주시고 괜히 돌반지 사는데 좀 보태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유혜진님을, 유혜진 씨도 아마 충북 청주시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한화시스템 시스템 부문 신입사원 김수환입니다. 피자, 커피, 맥주 이런 거 좋아하고 여행도 좋아하고 게임도 좋아합니다. 기계설계공학과 학생회를 했었고 워킹홀리데이를 가서 카지노 딜러로, 룰렛 딜러로 일했었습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다른 분들에 비해 너무 조촐해서 다음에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조금 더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제가 나가봤어야 된 6시 반부터 헬스를 한 뒤에 7시에 아침을 먹으러 갑니다. 헬스 찍고 있어.
테스트가 끝났습니다. 1일 테스트는 태블릿 PC로 시험을 봅니다. 저는 통과했는데 다른 분들이 붙어야 되는데. 2019년 상반기 신입사원이 40기죠?
네, 저희 40기.
네, 171명이 모여있는 모습이고
어느 회사는 어떤 회사인가요? 그 질문을 강의 후반부.
이렇게 졸면 안 됩니다.
내가 유엔대사.
나 인턴하면서 되게 빨랐는데. 나 원래 좀 있었으면 느긋하게 먹었거든? 진짜 빨리 먹어요. 진짜 앉아서 진짜 전문적으로 먹어. 진짜 5분. 그래서 일부러 배식 1등으로 바꿨어요. 팀에서. 그러다가 가끔 따로 앉게 되면 느릿하게 먹어요.
보통 그렇게 많이 먹어요?
보통 그렇죠. 인류 하나 프로젝트 조형물과 이제 소품들을 만들려고 다들 각자 맡은 업무를 다 하고 있습니다. 거기 되게 편해 보이긴 해. 이러고서 있는 거 보면은.
핵심 인력은 바쁘게 움직이지 않아. 스마트하게 움직여.
아, 스마트 좋았다.
어떤 조형물인가요?
아, 이거는 나중에 완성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geodesic dome이라고 아시나요? 엑스포 가면은 동그랗게 뭐 있잖아요.
네. 네. 김범 씨, 그럼 그렇게 말하면 되지 뭘 만들면 알려준다고 해요?
아, 먼저 알면 재미없잖아요.
아, 그건 맞긴 하죠. 네.
깡통을 쓰신 이유가?
파리 몸통.
아, 와, 이게 관리부냐?
환경을 생각하는 그린 갤러리아.
그린 갤러리아. 네, 그린 갤러리아.
그린 갤러리아.
네.
야, 갤러리 홍보를 확실하게.
네.
편집 안 힘드세요?
아, 지금 동료들은 춤 연습을 하고 있는데 저는 마냥 쉬고 있으면 마음이 아파서 가만히 못 있겠습니다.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비밀이긴 한데 살짝 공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한화 어벤져스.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아유.
예, 지금은 저녁 7시고요.
콘텐츠가 끝이 없어요, 이게.
공식적인 일과는 다 끝났고 집에 쓰는 시간입니다. 좀 어색한데 예, 이만 끊겠습니다.
저는 학습부장인데 예, 저희 팀에서 과락자가 생기면은 재시험을 실시해야 되기 때문에 뭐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면목이 없습니다. 면목이 없습니다. 아, 이름이 보이는구나.
내일.
첫 출근할 때부터도 어떻게 무슨 옷을 입고 뭐 출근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 많이 하지 않으셨어요? 네. 그래서 딱 출근할 때 나만 정장 입고 있고, 네, 그쵸. 나만 너무 막 까맣고 당신의 명함 집에 집어넣으면 흐뭇하게 반겨주신다. 이 상황이에요. 되게.
부장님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
부장님 아직도
아니, 지금은 명함 수수만. 네, 지금은 명함 수수만 하시면 돼요. 나중에 아주 연속으로 해서 그렇게 다 할 거예요. 네, 지금
저도 이제 학생 신분에서 벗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필요한 매너, 예절 등을 배웠고 그 과정 속에서 인사 예절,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지식들을 배울 수 있었고
2단계고 저희 회사 생활 앞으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은 말씀.
아, 네네.
다 만들었기 때문에 정액법으로 상각을 한다. 그러면 유동자산에다가 비유동자산을 하면 자산합계가 되는 겁니다.
버스 단가 높이고 이거 최대한 싸게 할래? 왜요? 싸게 할 수 있어.
버스 근데 다
한화 토탈 사업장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이거 하고 계열사 소개도 안 돼. 발표한 적
공장이 실제로 약 나가면 100만 평 정도 되기 때문에 저희
그런 방지를 위해서 모든 area에 풀이 자랄 수 없도록 다 조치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한화토탈 밥에 좋은 점 한 가지, 끝나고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줍니다. 그거 하나는 정말 마음에 드네요.
이거 보이는 건가? 이거 보여요?
보이지.
와, 나 진짜 이거 처음이야, 진짜.
왜, 뭔데?
엄청
오랜만이고. 그냥. 와.
사실 이제 한화라는 그룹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달에 이제 일을 하게 되면 한화 화약 방산에서만 근무를 하게 될 텐데, 그래서 이전에 이제 많은 계열사를 돌아다녀 보면서 좀 한화 그룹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1학년이 1.4였어서 학고 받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왜 안 했어? 놀았어 그냥?
네, 놀았어요. 전 1학기 마치고 아, 대학은 내 길이 아니다 싶어서 바로 군대 갔다가 커피 공부 조금 하다가 아, 안 되겠구나.
정신 차리고
저번 하반기, 이번 상반기 이렇게 했는데 저번 하반기는 솔직히 별로 열심히 안 했던 거야.
나도.
돌이켜보니까 열심히 안 했고 이번 상반기에는 국비교육 학원을 다녔었어. 거의 뭐 아침 7시부터 일어나서 도착하면 8시. 그럼 이제 8시부터 또 밤까지 또 자소서 쓰고 인적성 공부하고. 그러니까 그때 진짜 몸이 힘들어. 정신은 오히려 너무 바쁘니까.
저 시즌을 1년 반 정도 했는데 일단은 부모님한테 되게 죄송스러웠지.
그치, 맞지.
용돈 받으면서 생활하면서 또 계속 독서실 다니고 했으니까.
필요한 거?
믿음.
믿음?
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저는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인턴. 인턴은 꼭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직무 관련 인턴. 전 공학 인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안 했는데 지금 이제 준비할 때쯤 되니까 아, 필요하구나. 아, 특별한 경험보다 그 경험을 하면서 느낀 거? 뭘 느꼈고. 부모님 초청 행사가 있어가지고 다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부모님이 조금 정말 참석하고 싶어 하셨는데 건강이 안 좋으셔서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안타깝지만 제가 나중에 저 편지는 따로 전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진양께서 이제 취업을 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네. 너무너무 그 유명한 한화 방산에 취업한 거를 별로 기대는 안 했는데 <laughs> 이렇게 잘 봐주셔서
뛰어나셔가지고 역량이 뛰어나니까 이렇게 한 번에 탁탁.
사실은 그렇죠.
네, 그렇죠.
생각할수록 기분이 좋았어요. 본인도 또 여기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고생도 많이 하고 노력을 했는지 너무 대견하고 자랑스럽고.
오늘 여기 저희의 전경도 너무 좋고요.
건물도 너무 멋진 건물에서 오늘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너무 자랑스럽고 고맙습니다.
저도 고맙습니다.
시티의 모습입니다.
가장 빨랐어요. 아, 화이팅!
한화 하면 화이팅! 예. 한화! 화이팅! 감사합니다.